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4년도 원숭이띠의 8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내용을 눌러 회원가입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은 조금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귀인이 본인의 불운을 막아주니 걱정이 없겠습니다. 모든 일에서 평소보다 조금만 더 신중을 기하시면 만사대통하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56년생 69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은 운이 술술 풀리기에는 몇 가지 걸림돌이 생겨나겠습니다. 말씀드리는 것만 주의하신다면 불운을 비켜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그렇게 이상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본인의 충동적인 행동이나 고집으로 인해서 재물의 손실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금전으로 인해 고심을 하게 되며 주변 사람들과 의가 상하는 일도 생겨나니 금전거래 등은 삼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작은 돈이라도 적금 등으로 저축을 생활시해야 하며 낭비하는 습관을 조심하시고 욕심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큰 재물을 소유하기는 쉽지는 않겠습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달은 충동적인 부동산 투자 등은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고정적이지 않은 투자 수익 등에서는 불리한 편이니 마음을 비우시길 바랍니다. 고위험 투자는 반드시 피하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평탄한 직장 생활은 아닙니다. 본인은 획기적인 아이디어인 것 같아도 주위의 평가가 그리 좋지 않아 의기소침해지는 시기입니다. 지금 상황이 힘들고 피곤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본인을 믿고 꾸준히 노력해 나가시면 이후 반드시 풀리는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이달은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 그리고 명예운 등은 다가오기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일을 처리해 나가시면 조금씩 좋은 일도 다가올 것입니다. 차분하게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모든 일에서 조금씩 어긋나겠으며 둘 중 하나를 고민하게 되더라도 본인이 선택한 것이 실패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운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저항이 있을 수가 있고 곡절이 생기기 쉬운 시기입니다. 본인이 노력한 것에 비해서 얻는 것이 비교적 적겠습니다.
또한 사업적인 면에서 좋은 기회가 상대적으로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은 본인이 계획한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수가 있겠습니다. 함정에 빠져 사업에 실패를 하거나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 모든 일에서 항상 신중해야 되며 매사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크게 진행되는 일도 없어 마음이 복잡하겠지만 이 시기를 잘 넘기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다지 좋은 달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고생을 하나 큰 이득이 없어서 보람이 없이 힘만 들겠습니다. 큰 소득을 얻기가 어려운 시기로 고객이 눈에 띄게 줄어드니 손해가 큰 달이 될 것입니다. 일이 잘 되어가지 않아 마음이 불안하겠습니다. 이달은 일에서 극복을 위한 철저한 준비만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의 확장이나 변화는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일이 잘 되어가지 않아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자격증 취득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자존심을 부리다가 사람을 잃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달은 인간관계에서 유난히 두드러져 보이게 될 것입니다. 구설수에 휘말리게 될 수도 있으니 언행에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소 수심이 많은 시기로 모든 일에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을 길러 예기치 못한 안 좋은 일 등을 예방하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평소 믿었던 지인에게 뒤통수를 맞거나 배신을 당하는 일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매사에 신중을 기하시고 특별히 중요한 계약이나 또는 돈거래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그러나 돈거래는 가급적 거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정에서는 본인의 자존심을 내세우기 위해 가족의 고난이나 고비를 대신 책임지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이는 가족을 위한 희생일 수도 있으나 실리적인 측면에서 보면 손해가 뒤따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간의 다툼이 잦아질 수가 있으니 늘 부드러운 언행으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건강운 좋지 않습니다. 질병으로 문제가 생겨날 수 있고 근육이 다치는 등 부딪혀서 상처를 입을 수도 있겠습니다. 평소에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병원을 찾게 되는 일이 늘어날 것입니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어떠한 질병에 감염될 가능성이 높으니 항상 신경 쓰시고 몸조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하고자 하는 일마다 잘 되는 은혜로운 달이 될 것이며 행운이 연속으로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남쪽으로 이동하게 된다면 성공할 수 있는 발판이 놓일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사람들의 부러움과 존경을 한몸에 받게 되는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1944년생 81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이달에 사방에서 복이 들어오겠습니다. 하고자 하는 일이 술술 풀리며 막힘이 없으니 웃음이 끊이질 않겠습니다. 안 좋은 일이 생기다가도 귀인이 그것을 막아주니 불운도 도망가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지출이 평균 예상 금액보다 작고 수입은 생각보다 더 많이 발생하니 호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물이 마르지 않고 들어오면서 생활에 여유가 생겨나게 됩니다. 생각지 못한 돈이 생기기도 합니다. 재테크에서도 이익을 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문서운이 들어와 있으니 부동산 계약 등에서도 좋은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갈 것입니다. 일에서 두각을 나타내게 되면서 바쁘겠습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재물적으로 걱정이 없이 모든 일이 순탄하게 진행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그동안 서로 감정이 쌓여있던 주위 사람들과 대화를 시도하게 되면서 좋은 방향으로 풀어나가게 됩니다. 행복감에 사로잡히는 시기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가 없겠습니다. 또한 귀인이 다가와 본인을 도와주니 천금을 얻는 격입니다. 따뜻한 날 차 한잔 나눌 친구를 찾는다면 반드시 누군가 본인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애정운을 보면 가정에서는 사소한 것에서도 행복을 느끼는 일 등이 생겨날 것입니다.
가정이 평화롭고 만사대통하니 자손과 부부에게 좋은 일이 생겨납니다. 건강은 매우 좋습니다. 아프셨던 분들도 건강을 회복해 나갈 수 있는 운세입니다. 사고수도 없고 이사 이동 또한 좋으며 무탈하니 근교에 여행을 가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